네, 안녕하세요. 최진입니다. 네. <laughs> 네. 사실 제 거 앞에 프로필 잠깐 보면은 이제 제가 시를 전공했어요. 근데 시집은 한 권도 내지 않았습니다. 네. 그냥 등단하고 나서 계속 다른 길을 걷다가 우리 훌륭하신 우리 이주여성 이제 작가님들을 만나서 저도 같이 덤으로 시집을 같이 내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가 읽어드릴 시는 104페이지에 보면 그 골목이라는 시인데, 제가 여러분들 많이 아실 거예요. 제가 캄보디아에서 이제 2년 반 동안 봉사활동을 하고 와서, 그리고 나서 이제 제가 이런 아시안허브도 만들게 되고 이런 활동들을 하게 됐는데, 그 추억들을 쓴 시들이 꽤 많이 있고 그 시 중에 하나를 여러분들과 공유하고자 합니다. 네, 그 골목. 한 1000일쯤 살았나 보다. 캄보디아라는 나라에 누가 무엇을 물어보든 술술 답해줄 정도로 그 나라의 정보통이 되어 있지만 마음속 진짜 얘기는 아무에게도 하지 않았다. 사실 물어보는 이가 없었다. 가장 유명한 유적지가 아닌 내가 가장 아끼는 장소는 난 프놈펜 푸사트마이 뒤편의 허름한 아파트촌, 쾌쾌한 내임의 어두운 골목을 좋아한다. 2주간의 홈스테이를 했던 그곳. 바탕색은 온통 킬링필드 시절만큼이나 암울하지만 등장인물들의 표정은 세상 어디에서보다 밝다. 몇 번이고 그 골목 입구에서 카메라를 들었지만 단 한 번도 셔터를 누르지 못했다. 내 가슴 속 그 느낌이 카메라 렌즈 속으로 빨려 들어올 수 있을지 두려움과 떨림에 포기하고 또 포기했다. 난 시엠립 푸사짜 건너편 속산 마사지 안쪽 빨간 흙먼지가 휘날리는 골목길을 좋아한다. 2년여 오토바이 뒤에 매달려 매일 출근하던 그 길. 외국인이라 말붙이기 수줍어하며 그냥 미소만 짓던 순박한 동네 사람들. 그러다 내가 떠난다고 말하던 그날, 함께한 시간이 긴 만큼 잊혀지는 시간은 더 길 거라는 한국에서도 들어보지 못한 아름다운 말을 내게 해준 사람들.
많은 말이 필요 없다. 그 한마디에 난 그 길을 평생 잊지 못한다. 그 말은 사진 속에 들어가지 않기에 그들 또한 내 사진첩엔 존재하지 않는다. 고작 3박 5일 베트남과 캄보디아를 묶어서 패키지 여행을 다녀온 사람들도 멋진 작품 사진과 길고 긴 여행 후기를 잘도 남기더라. 천일 여행을 다녀온 나는 긴긴 여운과 그리움을 가슴에 품고 여전히 표현하지 못하는 감정 하나에 매달려 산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원래 그림을 그리는 작가인데요. 그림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림에 짧은 글을 엮어서 2014년에 그림 에세이집 잘 지내나요를 냈습니다. 그 이후에 어쩌다가 또 시인으로 부끄럽지만 등단을 하게 됐고, 시집 내자고 제안하셨을 때 그래서 이렇게 함께하게 됐는데요. 그런 마음을 담은 글 읽어드릴게요. 제가 들꽃은 들꽃대로 아름답다고. 책을 쓰고 시를 쓸 때마다 나 같은 사람이 감히 책을 쓰고 시를 쓸 수 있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들꽃은 들꽃대로 아름다운 거니까 라고 되뇌이며 한 글자 한 글자 적어내려갑니다. 정제되어 있진 않더라도 있는 그대로의 내 모습대로 그저 진솔하게 적어내려갑니다. 훗날 창피해서 얼굴을 들지 못할지라도 이 순간에 저를 기록하는 거겠죠. 네, 이렇게 그냥 제 마음을 진솔하게 담아 내려갔습니다. 저는 그림도 담백한 그림이 좋은 것 같아요. 너무 많이 꾸미는 그림보다 담백한 글이 좋고, 글도 그래서 조금은 부끄럽지만 그래도 이 순간이 또 저를 기록하는 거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담아봤는데요. 오늘 이렇게 같이 고민하고 그림을 그린 작가님들이랑 출판기념회를 하게 돼서 정말 더 뜻깊은 자리가 아닌가 싶고요. 원래는 그림이 있어야지 글이 더해지는 거라 그림 전시회 근처에서 또 개인전을 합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궁금하신 분은 12월 1일부터 14일까지 개인전 하는 장소 찾아와 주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거기에 시도 같이 할게요. 공간 더인에서 합니다. 제 개인전이라 제가 조금 자유롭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일 정말 많이 하고요. 아시안허브에서 애 많이 쓰고 계시고, 저도 어떻게 보면은 시집에 이렇게 글 표지 그림 더 하고 싶었고, 또 동화책을 쓰고 싶었고 동화 그림을 그리고 싶었는데 어떻게 보면은 제가 꿈을 이룰 수 있게 많이 도와준 곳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아시안허브가 좀 더 많이 알려지고 사람들에게 많이 사랑받는 곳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 만큼 여러분들이 이 책이나 동화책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동화책 50권 넘게 나왔어요. 이제 100권 곧 앞두고 있는데 필리핀 대사관에 전달이 됐죠. 대사관에 전달이 되는데 정말 뭉클하고 너무 좋더라고요. 이렇게 조금 더 좋은 일들이 많이 생겼으면 하는 바람 가져봅니다. 네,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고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또 이 휴먼인러브라는 그 재단이 있는데요. 이제 어떻게 보면 아시안허브가 하는 일하고 좀 비슷한 일도 많이 하고 계시거든요. 국제 구호단체인데 또 캄보디아, 라오스 이런 나라에, 미얀마 이런 데 또 어린이들이 읽을 책을 많이 이렇게 가져가서 전달해 주시는 일을 하시는 분이 계세요. 그래서 잠깐 모셔서 축사를 잠깐 드리려고 합니다. 휴먼인러브의 김영우 이사장님을 잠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받은 휴먼인러브라는 단체의 이사를 맡은 김영호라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이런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요. 너무 감사하고 이런 준비를 하시기에 많은 그런 애를 쓰셨을 건데 최진 대표님 감사하고요. 이렇게 남의 나라에 가서 살면은 가장 뭡니까? 가장 큰 어려움이라고 그럴까요? 그게 아마 외로움이 아닌가 싶습니다. 저도 이렇게 해외에 많이 나갑니다만은 그렇게 오래 있지를 못하겠더라고요. 그러니까 거기에서 이렇게 돌아올 수 있는 데가 있어서 좋긴 한데 뭔가 이렇게 남의 나라에서 산다는 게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닐 건데요. 이렇게 생각합니다. 사랑을 찾아서 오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시는데 이분들을 이제 한국 사람들이 그래도 따뜻하게 이렇게 이런 자리를 마련하고 같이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일까. 그리고 더 나아가서 또 어떤 그런 자립 뭔가 또 이렇게 그런 것을 할 수 있게 해준다면은 또 얼마나 그 이웃들이 한국 사람들이 얼마나 또 감사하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역할들을 해줄 사람이 필요한데 우리 최진 대표님께서 그렇게 하셔가지고 굉장히 여기에 계신 분들에게 그런 힘이 되고 그러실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이게 좀 더 이렇게 발전하셔가지고 저희들도 국제구호 개발하는 단체라서 라오스, 미얀마, 캄보디아 같은 데 가서 이런 동화책들을 이렇게 어려서 책을 또 많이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을 전달하면서 저희도 어떤 꿈을 책을 읽는 이렇게 문화를 만들기 위해서 일을 쓰고 있습니다만은 저희도 같이 할 겁니다. 근데 그리고 이런 여기 계신 분들이 더욱더 같이 모여서 힘을 합치면은 더 좋은, 이제 지금은 이렇게 이런 장소에서 합니다만 또 더 큰 데서 또 많은 사람들이 함께해서 더 힘도 얻고 용기도 얻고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보기 좋아서 박수를 쳐주고 싶습니다.